자, 요거 612번 보시면, 자, 먼저 3차 방정식입니다. 자, x의 3승 마이너스 a 빼기 3x의 제곱 플러스 ax 빼기 4는 0이에요. 오케이? 자, 여기다 줄 쳐야 돼요. 아마 이 문제가 좀 틀릴 수 있어요. 이게 풀긴 풀었는데 중근을 갖도록 줄 쳐봐. 얘가 중근을 가져야 돼요. 중근 갖도록. 이거 별표 두 개 치고, 사실은 보통 이런 거 내가 두 개 칠 때 이거 주의라고 꼭 쓰거든요. 이거 잘 보세요, 우선. 중근을 가져야 돼요. 야, 무조건이야. 보니까 3차 방정식이지. 3차 이상은 무조건 한 번 이상은 뭐 된다? 그렇지. 그리고 3차 이상은 인수분해하려면 뭐 써야 된다?
조리.
오, 오케이? 야, 딱 봐봐. 미지수 있다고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슬쩍 봐봐. 얼마 넣으면 딱 0 되니? 엄청 쉬워. 그렇지? 1 넣으면 되지?
아직 계산 안 했는데.
그래. <laughs> 1 넣으면 <laughs> 딱 0 됩니다. 근데 해볼게요. 조립제법 바로 써볼게요. 그래서 요거 우선은 인수분해하고 내가 설명을 쭉 해야 돼요. 요 3차는 1이고요. 요거는 요거 전개해서 쓰세요. 마이너스 a 플러스 3. 그리고 여기 1창은 a고요. 상수항 마이너스 4요. 1 넣으면 0 되는지 확인해보자. 첫 번째 거 내리고요. 곱하고요. 내릴 때는 더하는 거죠. 그래서 곱하고 마이너스 a 플러스 4. 내릴 때 더하고요. 곱했더니 4. 이렇게 되면서 여기 딱 0 되죠? 그러면서 여기가 x의 제곱 1창의 계수 상수항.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 한 번 된 거, 한 번 된 게 x 빼기 1이고 x의 제곱 빼기, 잠깐만, 여기 이렇게 좀 쓸게. 마이너스 묶어서 a 빼기 4x라고 쓸게요. 그리고 플러스 4 이렇게까지. 자, 얘가 근데 뭐를 가져야 돼? 중근. 야, 중근이라는 거는 딱 얘기 나오면 무조건이지. 사실은 중근 자체라는 요 단어 보고도요, 바로 판별식 떠올려야 돼요. 오케이? 야, 그런데 잘 봐. 그러면 여기서 근이 이미 하나 나와 있고 중근은 여기서 가질 수 있겠지, 그치? 여기. 그래서 요 놈 자체가, 자, 잘 봐. 내가 요거 1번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 첫 번째. 요 2차식 x의 제곱 마이너스 a 빼기 4 x 플러스 4는 0. 요 방정식이 뭐를 가지면 돼? 우선은 중근을 가지면 됩니다. 에? 그래서 판별식 쓰면 되죠? 그래서 요거 2배수 아니니까 그냥 d 쓰세요. 중근은 d는 0. 자, 그래서 써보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그러면 이제 4 곱하기 1 곱하기 4니까 16. 잠깐만, 4의 제곱 이렇게 써놓을게. 요거 합차로 인수분해 되지? 이거 싹 전개하지 말고. 그러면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요. 그럼 a가 되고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8이 돼서 여기서 a란 놈이 0이랑 8 이렇게 나옵니다. 아마 여기서 문제에서 여기 뭐라 그랬냐면 잠깐만, 모든 실수 a의 값 이래갖고 이렇게 하고 더해서 8하고 하면 답이 틀려. 요 보기에도 없지. 근데 보기에 보통 학교 시험에서는 이런 거 보기에서 있어요. 이게 8 같은 게 틀려. 그럼 뭔가 빠진 거거든. 뭐가 빠졌냐면 잘 들어봐요. 요 좀 이거 헷갈려 하는데 애들 좀 신경 써야 돼요. 두 번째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이제 잘 봐. 얘가 좀 자, 여기에 얘는 우선 근이 우선 x는 1은 하나 같잖아. 그치? 근데 이 얘기야. 두 번째가 뭐 신경 써야 되냐? 이놈도요. 얘가 인수분해를 했더니 이게 인수분해를 했더니 x 빼기 1하고 x 빼기 얼마 이렇게 돼도 요거는 중근은 아니거든? 이 알파랑 1은 다르니까. 근데 요거랑 요거 똑같으니까 여기에서 요게 중근이 돼버릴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요 놈의 근이 요 놈의 근. 그러니까 x는 1이란 놈이 x의 제곱 빼기 a 빼기 4x 플러스 4는 0. 이놈의 <laughs> 근이 될 때도 해놔야 돼요. 근이 된다는 얘기는 1 넣었을 때 요거 등호 성립하면 되잖아. 그치? 그래서 1 넣어요. 그래서 1, 1이고요. 빼기 a 플러스 4 플러스 4는 0. 그래서 요거 a가 얼마가 된다? 요 9가 된다. 그래서 이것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통 빼먹고 요거 중근이니까 판별식만 써서 요거만은 찾는다. 그럼 틀리는 거야. 그래서 모든 근의 뭐라고? 합. 그래서 0, 이거 해서 얼마 답은 17 해주면 됩니다. 이거 실수하면 안 돼요. 자, 요거 봐봐. <clears throat> 얘는 그냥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하는 문제. 자, 보면 x의 3승 빼기 5x의 제곱 플러스 9x 빼기 5는 0. 오케이? 야, 이거의 세 근을 <clears throat> 알파, 베타, 감마라고 잡았네요. 세 근을. 야, 근데 잠깐만. 무조건이야, 무조건. <clears throat> 근에 대한 언급 나오면 무조건 못 쓴다? 근과 계수의 관계. 어? 기계처럼 해야 돼, 기계처럼. 그래서 세 근의 합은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5. 여기가 두근, 두근, 두근. A분의 c니까 9. 세 근의 곱이요. A분의 마이너스 d니까 5. 무조건 이거 뽑아놔야 돼. 필요 있든 없든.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해결해야 될 게 뭐냐. 요거요. 요거요. 알파분의 베타 플러스 감마.
자, 여기가 베타분의 감마 플러스 알파. 여기가 감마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오케이? 야, 근데 이거를 잠깐만 봐. 이거 그냥 아마 이거 통분해서 해도 할 수는 있어. 근데 조금 빡세지. 솔직히 좀 빡세요. 근데 아직은 네가 이거를 좀 요거를 지금 이렇게 하는 거를 조금 아직은 좀 힘들 건 할 거야. 그래도 한번 봐봐. 얘가 이거 통분을 해버리면 여기다가 베타 곱하기 감마를 곱해야 되고, 여기는 또 알파 곱하기 감마, 여기는 알파 곱하기 베타를 곱해갖고 또 전개해서 막 또 막 뭐 인수분해 하거나 막 이래야 돼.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해도 돼 했는데, 지금 여기 보면 요거 두 개씩 이렇게 더했죠. 그렇죠? 요거를 좀 바꿔주는 거예요. 어떻게 바꿀 거냐면 누구 이용해서? 요거 이용해서. 자, 봐라. 베타 플러스 감마는요, 요거 넘기면 되죠. 요거 알파 넘기니까 5 마이너스 알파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래서 요게 요렇게 바뀌는 거야. 알파분의 5 마이너스 알파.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그럼 요것도 방금 한 것처럼 감마 플러스 알파라는 건 요거 넘기면 5 마이너스 베타로 바꿀 수 있지. 요게 베타고요. 5 마이너스 베타. 또 요거는 또 감마분의 5 마이너스 감마. 요렇게 되겠지. 요렇게 하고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러브를 따로 처리해. 러브를. 그랬더니 잠깐만, 요거부터 쓸게. 요거는 마이너스 1 되고 마이너스 1 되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이고, 요거끼리 또 묶어보니까 5로 묶이면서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이죠. 요거를 통분해서 계산하는 게 훨씬 쉽지. 그래서 마이너스 3 우선 내비두고, 자, 요 분수인 요거를 해주니까 알파, 베타, 감마 분의, 요거는 베타, 감마, 요거는 알파, 감마, 요거는 알파, 베타, 요렇게. 그럼 끝나. 왜? 요는 그대로 있죠? 여기 5. 그렇죠? 요 놈도 그대로 있지. 요거 얼마? 9. 오케이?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게 마이너스 3에다가 5 곱하기 알파 곱하기 베타 곱하기 감마가 5고요. 얘가 9죠? 오케이. 그래서 요거 약분을 해서 얼마? 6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요거 정리하는 게 약간 좀 생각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해야 돼요. 근데 우선은 지금 처음 배우는 거니까 근과계수 관계만 빨리 뽑으려고만 좀 노력해줘. 예. 자, 요거 619번은 자, x의 3승 플러스 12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u, 아니 b네, b는요. 여기 줄쳐야 된다. 세 근의 비가 1대 2대 3일 때 AB의 값을 구하는 거야. 세 근, 잠깐만. 세 근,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할게요. 알파, 베타, 감마의 비율이 1대 2대 3이요.
앞으로는 비례식 있잖아. 무조건 중학교 때 거 쓰면 안 돼. 안 되는 건 아닌데 이건 적용이 안 돼. 세 개짜리는. 내가 비례식 나오면 무조건 뭐 생각하라 그랬지? 는 K. 기억나? 여기 아니냐? 뒤냐? 비례식 한 것 같은데? 했어. 수학 하에서 했어. 이것도 또 중학교 또 기억해갖고 막 뭐 이거 아니, 절대 아닙니다. 두 개짜리는 돼요. 두 개짜리는. 근데 이제 요 세 개짜리 그렇게 하면 안 돼. 무조건 뭐냐면 비례식이라는 게 이 알파, 베타, 감마가 실제 1, 2, 3이 아니지. 약분된 값 아니야. 그러니까 약분된 값 얼마가 약분된지 몰라서 각각에다가 그냥 K를 곱해. 그래갖고 어떻게 하냐. 이거 잘 봐야 돼. 알파는 1K고요. 요 순서대로 베타는 2K, 감마는 3K인 거야. 요렇게 바꿔야 돼. 알파는 뭐 K, 베타는 뭐 2K, 감마는 뭐 3K. 요렇게 바꿔야 돼요. 이렇게 바꾼 상황에서 계속 반복적이야. 뭐가 반복적이야? 근에 대한 언급 나오면 무조건 뭐? 근과 계수의 관계. 자, 세근의 합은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빼기 12. 오케이? 두 근, 두 근, 두 근. A분의 C니까 A. 자, 세 근의 곱이요. A분의 마이너스 D니까 빼기 B. 오케이? 야, 그런데 봐라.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10인데 <clears throat> 알파는 K고 베타는 2K, 감마는 3K니까 요거 대신에 다 K로 바꿔봐. 그러면 요거 K, 2K, 3K가 12니까 요 식에서 뭐가 나오냐? K가 나오지? 그치? 야, 요거 바로 할게요. 요거 6K가 마이너스 10이니까 K는 얼마? 마이너스 2요. 이게 되게 중요한 게 그냥 바로 알파는 그래서 2가 되고요. 베타는 실제 값이 4고요. 감마는 실제 값이 6인 거야. 그래갖고 여기서 이제 바로 요거 A 나오겠죠. 요거 요거 곱하면 8, 24, 12요. 그래서 요거 해갖고요. 44, A는 그래서 44 나오네요. 그렇죠? 자, 요거 알파 베타 감마 곱하는 거니까 2 곱하기 4 곱하기 6이네요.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 그래서 B는 얼마? 마이너스 48. 오케이? 그래서 A와 B 구했고 요것들을 어떻게 하래 그냥? 아, 두 개 더 하래요. 잠깐만. 내가 뭐 산수 틀렸는데? A분의 8에 48 맞고 20, 44 맞고 어? 이거 K 마이너스 2잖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큰일 날 뻔했네. 그러면, 아이고. 산수 좀 실수했습니다. 알파 베타는 8. 베타 감마는 24. 12. 아니, 그 상관없네. A는 얼마? 44. 세 개 다 곱하는 거. 마이너스 그래서 얼마야, 이거? 2 곱하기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살아있네. 예? 그래서 B라는 것은 얼마냐? 48. 예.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해준다? 더해준다. 예? 더해서 얼마다? 90이다. 예? 이해가죠? 자, 3차 방정식. 자, x의 3승 플러스 3x의 제곱 빼기 2x 빼기 1은 0. 여기 살짝 줄쳐봐. 세근 알파 베타 감마요. 야, 이거에 대한 세근을 또 알파 베타 감마 잡았네. 야, 미리 쓰자 그냥. 무조건 뭐? 근과계수 관계. 응? 그러면 세근의 합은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빼기 3. 자, 두근, 두근, 두근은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2. 세근의 곱. A분의 마이너스 d니까 1. 요렇게. 오케이? 예. 요렇게 잡아놓고 문제는 뭐냐? X의 3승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이놈의 근이 이거야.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을 이거의 근으로 하는 3차 방정식이다. 이거 기억해야 돼요. 이거 3차 방정식 만들기. 기억나? 거기다 써놨어? 자, <laughs> 자, 얘가 한 근, 한 근, 한 근. 그러니까 요거 우선 무시하고 내가 바로 쓸게. 그때 어떻게 쓰냐면, 자, 3승 하고요. 여기 빼기하고 여기 뭐가 들어갔어? 이차항의 계수가 세 근의 합. 그래서 여기 알파분의 1, 베타분의 1, 감마분의 1. 그리고 x의 제곱. 플러스 하고요. 두근, 두근, 두근. 그래서 여기가 알파 베타분의 1, 베타 감마분의 1, 감마 알파분의 1 하고 x요. 빼기 하고요. 세 근의 곱이요. 알파 베타 감마분의 1이요. 오케이? 는 0. 만일에 여기 잠깐 봐. 최고차항이 여기가 1이잖아. 그치? 1이니까 그냥 따로 곱할 필요 없어. 전체적으로. 그냥 내비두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거만 조금 살짝 손봐서 숫자만 계산하면 돼. 요거 통분해야 되겠지? 알파 베타 감마분의 여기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자, 제곱이요. 요것도 통분해보면 알파, 베타, 감마로 통분이 되고 감마, 알파, 베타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예요. 얘는 뭐 따로 통분 이런 거 아니고 그대로 알파, 베타, 감마분의 1. 오케이? 숫자만 이제 넣어주면 돼. 에? 자, 3승이고 요게 1이니까 요거 의미가 없다. 에? 요거는 마이너스니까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2x의 제곱. 자, 그리고 요것도 요거 1이니까 의미 없고 요거 빼기 3, 빼기 3x. 상수항 얘가요 1이니까 마이너스 1은 0. 그러니까 요 식이 요 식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바로 나오죠? A는 2고요. B는 마이너스 3이고요. C는 마이너스 1이다. 요렇게 나오는. 오케이? 예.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하래? 곱하래요. 예, 곱해서 얼마? 6 해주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요거 보면 봐라. 자, x의 3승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 아이고, 3은 0인데, 에? 여기 줄쳐요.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2야. 한 근이. 그랬을 때 유리수 AB에 대해서 A 곱하기 B가 얼마냐? 에? 그러니까 AB 구하라는 거거든. 근데 3차 방정식이면 무조건 세 근이 존재하는 건데 얘가 있는 순간 무조건 자동으로 또 하나의 근은 결정이야. 무슨 근? 켤레근. 그래서 이거 뭐가 된다? 1 빼기 루트 2예요. 근데 나머지 하나는 아예 모르지? 그래서 그 나머지는 그냥 알파라고 쓰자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놓고 요게 근이 하나, 둘, 세 개 된 거야. 그리고 근에 대한 언급, 뭐 알파 때문이 아니고 하여튼 근에 대한 언급 나면 무조건 못 쓴다? 근과 계수의 관계. 그럼 봐라. <clears throat> 세 근의 합부터 갈게요. 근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는 좀 문자가 좀 쉬워. 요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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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니까요. 루트 2가 없어지면서 2 플러스 알파가 되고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빼기 a. 아, 그러니까 요거 a 구하려면 알파 구해야 되겠네. 자, 두 번째가 조금 좀 산수가 좀 약간 빡센데 요렇게 곱하면 얼마니? 합차니까 1 빼기 2니까 빼기 1. 또 요렇게 곱하니까 알파 1 빼기 루트 2. 또 요렇게 곱하니까 알파 1 플러스 루트 2. 오케이? 그렇게 한 게 a분의 c니까 b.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세 근의 곱. 근데 잠깐만. 합차니까 빼기 1 곱하기 알파지? 그래서 빼기 알파가 됩니다. A분의 마이너스니까 3. 오유. 야, 여기서 알파 나와버렸지. 그치? 그럼 알파는 얼마? 빼기 3. 이걸 여기다 넣으면 바로 A 나오네요. 마이너스 A라는 넣으면요. <clears throat> 여기 빼기 3이니까 빼기 1이라서 A는 얼마? 1 나오겠네. B는 여기서 구하면 되죠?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하자고. 알파 마이너스 3 여기다 넣어버려. 그 산수가 그 편하잖아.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3 넘어서 전개할게. 마이너스 3 플러스 3 루트 2.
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루트 2. 오케이? 그게 B요. 그런데 3 루트 2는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래서 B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7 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A와 B를 곱하라 그랬죠? 오케이. 곱해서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7이다. 그래서 5 해주면 됩니다.